최근 사물인터넷 디바이스, 생체로봇, 삽입형 의료기기 기술이 급속도로 발전됨에 따라 개인화된 작은 기기에도 전원 공급이 가능한 자유형상 초소형 리튬이온 전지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현재 휴대기기, 전기차 등에는 원형 또는 사각형 등 매우 정형화된 디자인의 리튬이온 배터리가 사용되고 있지만 매우 무겁고 가연성이 있는 액체 전해질을 사용하는 등의 한계가 있었습니다. 십사 일 한국과학기술연구원 서울대 공동연구팀은 가벼우면서 디자인 자유도가 높고 개인화된 작은 기기에도 도입할 수 있는 자유형상 리튬이온 전지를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국제학술지 에너지 스토리지 머터리얼즈에 게재되었습니다. 이번 연구에서는 집전체부터 패키징까지 모든 배터리 소재를 쓰리디 프린팅 공법을 이용하여 자유롭게 인쇄한 리튬이온 전지를 제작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고해상도로 안정적인 패턴 형성이 가능한 배터리 소재, 잉크 개발이 필수적인데 기존의 액체 전해질 혹은 반고체 겔 전해질 연구에서는 잉크의 유변학적 특성 제어가 어려워 고해상도 패턴을 형성하지 못했습니다. 연구팀은 두 개의 고분자 비율을 조절함으로써 밀리미터 이하의 고해상도 패턴 형성과 높은 이온 전도도를 동시에 만족하는 반고체 겔 전해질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또한 무거운 금속 집전체를 가벼우며 전기 전도성이 높은 금속 나노입자 잉크와 고분자 잉크로 대체하여 집전체를 구현했습니다. 그 결과 배터리에 필요한 모든 소재를 쓰리디 프린팅으로 인쇄할 수 있었고 기존 배터리가 적용될 수 없었던 공간에 형태의 제약 없이 기기에 집적화되어 전원을 공급할 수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개발한 프린팅 배터리는 사물화 인터넷, 센서, 의료 삽입형 기기 등에서 필요한 용량을 달성했습니다. 연구팀 관계자는 본 연구에서 개발한 리튬이온 전지는 기존의 배터리가 적용되기 어려운 쓰리디 형상의 자유형상 기기, 의료 삽입형 기기, 소형 로봇 분야 부분의 에너지 공급원으로 사용될 것으로 기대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이번 성과를 통해 웨어러블 기기의 발전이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